자, 우리 함께 우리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시작! 내 인생의 왕은 오직 그리스도, 이 예배의 왕도 오직 그리스도. 나는 왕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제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자, 오늘 본문이죠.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지난주 모세가 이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요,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해요. 이제 가나안 땅을 딱 앞에 두고 하나님이요, 이런 아쉬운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에게. 야, 모세야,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못 들어가니까 어떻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해라. 그래서 이 모세가 힘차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 우상을 절대로 섬기지 마라. 왜냐? 애굽에서 그 우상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을 살았잖냐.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라. 자, 이렇게 고별 설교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인 누구에게? 그 다음 시대의 주역인 미래 세대인 여호수아에게 이제는 바톤 터치를 합니다. 자, 여호수아야, 이제 나는 하나님이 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고 하셨으니까 나는 여기에서 이제 오늘부로 마무리. 자, 이제는 네가 다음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이제는 여호수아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고 이제 모세는 저 마지막 산 위에서요, 이스라엘 백성이 떠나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참 아쉽겠죠. 그러나 모세는요, 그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예배하면서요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모세는요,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출애굽할 때요, 많은 기적들을 일으켰습니다. 물론 그 기적은 하나님이 이루었지만 그 이적, 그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요, 누구를 통해서 나타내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네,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요, 그 일들을 이루어 가셨어요. 자, 근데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지도자로 여호수아가 세움을 받았지만 한편으로는 어떤 마음일까요?
제가, 저는 여호수아의 마음을 조금 이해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우리 교회에 이대로 왔잖아요. 일때는 저희 담임 목사님이, 아, 원로 목사님이 이제 교회를 세우셨고, 그 다음으로 제가 와서 담임을 하는데요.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이 여호수아의 마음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부담이 될까? 얼마나 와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잘할 수 있을까? 아니 잘할 수 있어 이랬다가도 잘할 수 있을까? 겁도 나고 그랬을 거예요. 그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아마 더 그러지 않을까요? 더 그랬을 것 같아요. 심적으로 더 부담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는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요. 하나님이요, 오늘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마. 담대해. 걱정하지 마. 근데 저는 오늘요, 이 말씀 구절을 묵상하면서 더 은혜 받았어요. 나 여호와가 이래야 되는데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하나님 누구 편이라는, 누구 편이라는 거예요? 누구 편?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내 편. 우리 중고등부 예배에 우리 중고등부보다 어른들이 더 은혜 받는 것 같아요. 주, 여호와 하나님이요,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게 이래야 되는데 거꾸로 이야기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 아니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설명하는데 너의 하나님이래. 만약에요, 정말 유명한 연예인이 아, 인터뷰를 하는데 제 이름을 거론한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좋겠죠? 그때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있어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인가? 거기에 보면 정봉이라는 애가 야구 선수인데요. 야구를 너무 잘해요. 그래갖고 티비에 나와서 그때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납니까? 김혜수의 뭐 토크쇼 같은 거 나왔어. 그래갖고요, 아, 제가 이렇게 힘들 때마다 도와준 누구 있고 누구 있고 누구 있고 누구 있고 하숙집 사장님 있고, 그러니까 다들 그거 보고 전화 온 거야. 봤지? 봤지? 저, 쟤가 내 친구야. 내 친구인데 티비에 나와서 아, 나 해준 것도 없는데 막 나의 이름을 이야기해 막 이러면서 자랑하는 거야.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 목사님이요, 저 하나님의 음성을요, 저도 들었어요. 기, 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뭐라냐? 성은아, 두려워하지 마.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와 함께할게. 어디를 가든지 함께할게. 여러분들 모, 모세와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요, 여호수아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바꾸어 말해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 누구와? 아니, 입술로 고백해 보세요. 누구와? 네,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나님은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세요. 하나님은요, 저 앞에 첫 번째 관문인 저 요단을 앞에 두고 있어요. 요단을. 요단강을 건너야 돼요. 그런데 출애굽 일 세대들은 홍해를 건너본 경험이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두렵지 않겠죠. 한번 경험해봤어요. 근데요, 홍해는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면 이스라엘 믿음이 너무 약하니까 갈라놓고 건너라고 그랬어요. 근데 요단은요, 바뀌었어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어떻게 하라고요? 강을 건너래요. 이 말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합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맨 앞에 서서 저 요단강에 발을 내디더라. 그러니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언약궤를 앞서가니까요, 요단이 갈라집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요, 요단강에 발을 담그니까요, 요단강이 갈라지는 일이 일어나요. 온 백성이요, 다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요단강을 건넌 기념으로 각 지파별로 열두 개의 돌, 각 지파별 하나씩, 그래서 열두 돌을 지어서요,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는 여호수아는 어떨까요? 자신감이 생겼을까요? 자신감이 생겼겠죠? 맞죠? 하나님이 직접 너와 함께 한다고 했고, 하나님이 너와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했고, 그 기적으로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것을 기념할 수 있는 기념비도 세웠습니다. 자, 그리고요, 하나님은 이제는 더 큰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 앞에 여리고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여리고예요. 여리고를 앞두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요, 무엇을 요구하시냐? 하나님은 할례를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할례. 이 할례라는 말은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요, 어떻게 하냐? 우리의 몸에 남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혼하면 어떻게 합니까?
결혼 반지를 서로 나누어 끼죠. 왜 나누어 낍니까? 그렇죠. 내가 결혼한 사람입니다 라는 증표. 목사님은요, 한 달 전부터 끼고 다녔어요. 너무 결혼한 게 좋아가지고 한 달 전부터 나 자, 결혼할 거다 이러면서, 결혼도 아직 안 했는데 한 달 전부터 나 결혼할 거다 이러면서 반지를 끼고 다녔습니다. 근데 안 끼고 다니다가 반지를 끼니까 어떠냐면 자꾸 잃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어, 그런 놀라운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무엇을 하기를 원하냐? 내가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언약의 백성입니다. 라는 증표로 특히 이스라엘 남자들에게요, 할례를 하게 말합니다. 하게 하십니다. 지금 말하면 이제 어, 포경수술이죠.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요, 뭐 하기 위하냐 보여주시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있어요. 아까 말했죠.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하라는 거예요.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아니, 전쟁을 앞두고 어떻게 해야 돼요? 보양도 먹고 힘도 내고 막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할례를 하래. 여러분들 남자 할례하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 여러분들 모르지요? 어, 여자들은 출산의 아픔이 있듯이 남자들은 할례에 고통이 있습니다. 어. 아파요. 힘들어요. 그런데 전쟁을 앞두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너의 계획과 너의 힘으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인도받으라는 거예요. 인도받으라. 그러니까 저 전쟁을 앞두고 가장 중요한 일을 앞두고요, 할례를 하게 합니다. 여자들이 보통 전쟁하러 갑니까? 남자들이 갑니까? 남자들이 가잖아요. 근데 남자들이 힘을 못 쓰게 만들었어. 그 말은요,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너의 재능으로 이 광야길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이 나 여호와가 너희들을 인도하여 이 강, 광야길을 가겠다는 겁니다. 그 증거로 홍해길을 건널 때도 무엇을 앞세웠어요? 언약궤. 언약. 언약궤 안에는 뭐가 있었죠? 네, 두 돌비, 하나님께 직접 받은 말씀, 그리고 만나에서, 아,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가 담긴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다. 너희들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분이 주시는 양식대로 살아가고 그분의 보호하심 속에 있으면 된다.
여러분들도 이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이 가야 될 저 세상은요, 쉽지 않아요, 사실은. 그러나 여러분들 쉽지 않다고요, 두려워할 이유도 없어요. 이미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요, 또 뭐 할 필요는 없냐? 무시할 필요는 안 돼요. 업신여기면 안 돼요. 아이, 저까짓 것 대충 하면 안 돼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도 속에서 인도받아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고 우리를 보호하신 주님, 두렵고 떨림 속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너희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응답들을 우리가 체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게 하옵시고 또 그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귀한 한 주간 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